이천오 년 산행 경험이 풍부했던 세 여성, 설악산에서 동시에 사라졌다. 흔적도 작별의 말도 없이. 그들은 오후 네 시까지 하산하기로 했지만 아무도 돌아오지 않았다. 며칠 뒤 발견된 가방 안에는 카메라가 있었지만 메모리 카드는 사라지고 없었다. 복원된 몇 장의 사진 속 세 사람은 웃고 있었고 곧이어 낯선 두 남성이 등장했다. 그리고 마지막 사진, 땅에 쓰러진 누군가의 모습. 오 년 후 한 남자가 경찰에 전화를 걸었다. 저는 사체 조직원이었습니다. 그날 천불동 계곡에서 그들을 만났습니다. 말다툼, 그리고 카메라, 동료들이 그들을 데리고 갔습니다. 그 후로는 저도 모릅니다. 뒤늦은 고백, 그러나 더 커진 질문. 세 여성은 어디로 사라진 걸까? 이십 년이 지난 지금도 진실은 산속에 묻혀 있다. 이 비극은 우리에게 말한다. 무분별한 재테크와 빚은 삶 전체를 삼킬 수 있다. 그리고 구조의 골든타임을 놓치면 사람도 진실도 영영 사라질 수 있다. 무엇보다 실종사건 뒤에는 끝내 기다림을 멈추지 못하는 가족이 있다는 사실.